네, 안녕하세요. 오데스 코리아 여인호 팀장입니다. 지금 보고 계신 제품은 워크크로스인데요. 워크크로스 중에서 650 스탠다드 모델입니다. 아직 국내에는 저희가 하벤 제품으로 히터 달린 제품만 들어오고 있는데 이렇게 스탠다드 모델이 있어서 찍어봤습니다. 색상은 샌드 색상이고요. 스탠다드 모델은 이렇게 하프 도어가 들어가 있고요. 안에 보시면 히터나 이런 것들은 장착이 되어 있지 않습니다. 하지만 뭐 프레임이나 이런 것들은 다 같기 때문에 만약에 하벤 제품이 필요 없이 스탠다드 제품이 필요하시다 하시면은 이렇게 보시고 연락 주시면 저희가 주문 오더로 가능할 것 같습니다. 네, 보시고 국내 유일의 트윈 엔진 600cc급의 트윈 엔진이죠. 장착한 워크크로스 650 스탠다드 모델입니다. 감사합니다.